거죠. 그냥 뭐 한동안 춤을 많이 췄을 때는 뭐 대회도 나가고 상도 타고 그랬지만 이제야 뭐 춤춘 지 오래됐기도 했고 취미로 추는 거기도 하고. 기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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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를 낮춰달라고. <laughs> 윈드밀 기대합니다. 아, 나이키까지 해드릴게요. <laughs> 나이키까지 해드리마. 해드리마?
근우 밑줄님 별풍선 백 개의 라즈 하트 발사.
해드리마?
숨겨왔던 테일러상 보는 날.
근우님 별풍선 백 개 라즈 하트 발사 감사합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치마 입고 윈드밀에 라이, 나이키까지. 아 진짜 나 치마인데 큰일 났다. 노이랑 리미는 바지이기도 하지. 바지라 에? 바지이기라도 하지. 저는 <laughs> 치마라고요. 그거 하다가는 십구 금 걸고 해야 돼.